안녕하세요. 나타샤의 책 여행입니다. 책 읽기 편안한 시간 보내고 계시죠? 이번에는 한국단편소설 황석영의 삼포 가는 길을 읽어보겠습니다. 삼포 가는 길. 영달은 어디로 갈 것인가 궁리해 보면서 잠깐 서 있었다. 새벽의 겨울바람이 매섭게 불어왔다. 밝아오는 아침 햇볕 아래 헐벗은 들판이 드러났고 곳곳에 얼어붙은 시냇물이나 웅덩이가 반사되어 빛을 냈다. 바람소리가 먼 데서부터 몰아쳐서 그가 섰는 창공을 베면서 지나갔다. 가지만 남은 나무들이 수십여 그루씩 들판가에서 바람에 흔들렸다. 그가 넉 달 전에 이곳을 찾았을 때는 한참 추수기에 이르러 있었고 이미 공사는 막판이었다. 곧 겨울이 오게 되면 공사가 새봄으로 연기될 테고 오래 머물 수 없으리라는 것을 그는 진작부터 예상했던 터였다. 아니나 다를까 현장 사무소가 사흘 전에 문을 닫았고 영달이는 밥집에서 달아날 기회만 노리고 있었던 것이다. 누군가 밭고랑을 지나 걸어오고 있었다. 해가 떠서 음지와 양지의 구분이 생기자 언덕의 그림자나 숲의 그늘로 가려진 곳에서는 언 흙의 부서지는 버석이는 소리가 들렸으나 해가 내리쪼인 곳은 녹기 시작하여 붉은 흙이 질척해 보였다. 다가오는 사람이 숲 그늘을 벗어났는데 신발 끝에 벌겋게 붙어 올라온 진흙 뭉치가 걸을 때마다 뒤로 몇 점씩 흩어지고 있었다. 그는 길가에 우두커니 서서 담배를 태우고 있는 영달이 쪽을 보면서 왔다. 그는 키가 훌쩍 크고 영달이는 작달막했다. 그는 팽팽하게 불러오른 맹꽁이 배낭을 한쪽 어깨에 느슨히 걸쳐매고 머리에는 개털 모자를 귀까지 가려 쓰고 있었다. 검게 물들인 야전 잠바의 깃속에 턱이 반나마 파묻혀서 누군지 쌍통을 알아볼 도리가 없었다. 그는 몇 걸음 남겨놓고 서더니 털 모자의 챙을 이마팍에 붙도록 척 올리면서 말했다. 천신의 집에 계시던 양반이군. 영달이도 낯이 익은 서른넷 되어 보이는 사내였다. 공사장이나 마을 어귀의 주막에서 가끔 지나친 적이 있는 얼굴이었다. 아까 좋은 구경했시다. 그는 털모자를 잠근 단추를 여느라고 턱을 치켜들었다. 그러고 나서 비행사처럼 양쪽 뺨으로 귀 가리개를 늘어뜨리면서 빙긋 웃었다.
천가란 사람 거품을 물고 마누라를 개패듯 때려잡던데. 영달이는 그를 쏘아보며 우물거렸다. 네, 그런 촌놈은 참. 그 병신 안 됐는지 몰라? 머리채를 질질 끌고 마당에 나와선 차고 짓밟고. 야, 그 사람 환장한 모양이더군. 이건 누굴 연 먹이느라고 수작질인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불끈했지만 영달이는 애써 참으며 담뱃불이 손가락 끝에 닿도록 쭉 빨아넘겼다. 사내가 손을 내밀었다. 불 좀 빌립시다. 버리슈. 담배꽁초를 건네주며 영달이가 퉁명스럽게 말했다. 하긴 창피한 노릇이었다. 밥값을 떼고 달아나서가 아니라 역에 나갔던 청가놈이 예상외로 이런 시각인 다섯 시쯤 돌아왔고 현장에서 덜미를 잡혔던 것이었다. 그는 옷만 간신히 추스르고 나와서 청가가 분풀이로 청주댁을 후려 패는 동안 방아실에 숨어 있었다. 영달이는 변명삼아 혼잣말 비슷이 중얼거렸다. 계집 탓할 거 있수? 사내 잘못이지. 시골 아낙네치곤 드물게 날씬합디다. 모두들 발랑 까졌다고 하지만서도 여자야 그만이었죠. 처녀적엔 군용차도 탔답디다. 고생 많이 한 여자요. 바가지한테 세금도 내고 거기도 적겠구만. 뭐요? 아니 이 양반이? 사내가 입김을 길게 내품으며 껄껄 웃어젖혔다. 그 왜 그러시나? 아, 재미 본 게 댁뿐인 줄 아쇼? 오다 가다 만난 계집애 너무 일심 품지 마셔. 녀석의 말버릇이 시종 그렇게 나오니 드러내놓고 화를 내기도 못해서 영달이는 픽 웃고 말았다. 계피떡이나 인절미를 전방으로 호송되는 군인들께 팔았다는 것인데 따는 열차를 타며 사내들 틈을 누비던 계집이 살림을 한답시고 들어앉아 절름발이 청가 여편네 노릇을 하려니 따분했을 것이었다. 공사장 인부들이나 떠돌이 장사치를 꺼려들여 하숙도 치고 밥도 파는 살림인데 사내 재미까지 보려는 눈치였다. 영달이 눈에 청주댁이 예사로 보였을 리 만무했다. 까무잡잡한 얼굴에 곱게 치떠서 홀기는 눈길하며 밤이면 문 밖에 나가 앉아 하염없이 불러대는 흑산도 아가씨라든가 어쨌든 나중엔 거의 환장할 지경이었다. 얼마나 있었소? 사내가 물었다. 가까이 얼굴을 맞대고 보니 그리 흉악한 몰골도 아니었고 우선 그 시원시원한 태도가 은근히 밉질 않다고 영달이는 생각했다. 그가 자기보다는 네 살쯤 더 나이 들어 보였다. 그리고 이 바람 부는 겨울 들판에 척 걸터 앉아서도 만사 태평인 꼴이었다.
영다리는 처음보다는 경계하지 않고 대답했다. 넉 달 있었소. 그런데 노형은 어디로 가쇼? 삼포에 갈까 하오. 사내는 눈을 가늘게 뜨고 조용히 말했다. 영다리가 고개를 흔들었다. 방향 잘못 잡았수. 거긴 벽지나 다름없잖소. 이런 겨울철엔 내 고향이요. 사내가 목장갑 낀 손으로 코 밑을 쓱 훔쳐냈다. 그는 벌써 들판 저 끝을 바라보고 있었다. 영다리와는 전혀 사정이 달라진 것이다. 그는 집으로 가는 중이었고 영다리는 또 다른 곳으로 달아나는 길 위에 서 있었기 때문이었다. 참 집에 가는군요. 사내가 일어나 맹꽁이 배낭을 한쪽 어깨에다 걸쳐매면서 영다리에게 물었다. 어디 무슨 일자리 찾아가쇼? 댁은 오라는 데가 있어서 여기 왔었소? 언제나 마찬가지죠. 자, 난 이제 가봐야겠는걸? 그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질척이는 뚝길을 향해 올라갔다. 그가 뚝 위로 올라서더니 배낭을 다른 편 어깨 위로 바꾸어 메고는 다시 하반신부터 차례로 개털 모자 끝까지 뚝 너머로 사라졌다. 영다리는 어디로 향하겠다는 별 뾰족한 생각도 나지 않았고 동행도 없이 길을 갈 일이 아득했다. 가다가 도중에 헤어지게 되더라도 우선은 말동무라도 있었으면 싶었다. 그는 멍청이 섰다가 젠 걸음으로 사내의 뒤를 따랐다. 영다리는 뚝 위로 뛰어 올라갔다. 사내의 걸음이 무척 빨라서 벌써 차도로 나가는 샛길에 접어들어 있었다. 차도 양쪽에 대빗자루를 거꾸로 박아놓은 듯한 앙상한 포플러들이 줄을 지어 섰는 게 보였다. 그는 뚝 아래로 달려 내려가며 사내를 불렀다. 여보쇼, 노형! 그가 멈춰 서더니 뒤를 돌아보고 나서 다시 천천히 걸어갔다. 영다리는 달려가서 그 뒤편에 달라붙어 헐떡이면서 같이 갑시다. 나도 월출리까진 같은 방향인데 했는데도 그는 대답이 없었다. 영다리는 그의 뒤통수에다 대고 말했다. 젠장, 이런 겨울은 처음이요. 작년 이맘때는 좋았지요. 월 삼천 원짜리 방에서 작부랑 살림을 했으니까. 엄동설한에 정말 갈데 없이 빳빳하게 됐는데요. 우린 습관이 되나서, 사내가 말했다. 삼포가 여기서 몇 리인 줄 아쇼? 좌우간 바다까지만도 몇백 리 길이요. 거기서 또 배를 타야 해요. 몇 년 만입니까? 십 년이 넘었지. 가봤자 아는 이도 없을 거요. 그럼 뭐 타러 가쇼?
그냥 나이 드니까 가보고 싶어서. 그들은 차도로 들어섰다. 자갈과 진흙으로 다져진 길이 그런대로 걷기에 편했다. 영다리는 시린 손을 잠바 호주머니에 쳐박고 연방 꼼지락거렸다. 어이, 욕실하게는 춥네. 바람만 안 불면 좀 낫겠는데. 사내는 별로 추위를 타지 않았는데 털모자와 야전 잠바로 단단히 무장한 탓도 있겠지만 원체가 혈색이 건강해 보였다. 사내가 처음으로 다정하게 영다리에게 물었다. 어떻게 아침은 자셨소? 웬걸요. 영다리가 여럽게 웃었다. 새벽에 몸만 간신히 빠져나온 셈인데. 나도 못 먹었고 찬샘까지 가야 밥술이라도 먹게 될 거요. 진작에 떴을걸. 이젠 겨울에 움직일 생각이 안 납디다. 인사 늦었네요. 나 노영달이라고 합니다. 나는 정가요. 우리도 기술이 좀 있어나서 일자리만 잡으면 별 걱정 없지요. 영다리가 정씨에게 빌붙지 않을 뜻을 비췄다. 알고 있소. 차감기 잡지 않았소? 우리는 목공의 용접에 구두까지 수선할 줄 압니다. 야, 되게 많네. 정말 든든하시겠구만요. 십 년이 넘었다니까. 그래도 어디서 그런 걸 배웁니까? 다 좋은 데서 가르치고 내보내는 집이 있지. 나도 그런 데나 들어갔으면 좋겠네. 정씨가 쓴웃음을 지으며 고개를 저었다. 지금이라도 쉽지. 하지만 집이 워낙에 커서 말요. 큰 집? 하다 말고 영다리는 정씨의 얼굴을 쳐다봤다. 정씨는 고개를 밑으로 숙인 채로 묵묵히 걷고 있었다. 언덕을 넘어섰다. 길이 내리막이 되면서 강변을 따라서 먼 산을 돌아나간 모양이 아득하게 보였다. 인가가 좀처럼 보이지 않는 황량한 들판이었다. 마른 갈대밭이 헝클어진 채 휘청대고 있었고 강 건너 곳곳에 모래바람이 일어나는 게 보였다. 정씨가 말했다. 저 산을 넘어야 찬샘골인데 강을 질러가는 게 빠르겠군. 단단히 얼었을까? 강물은 꽁꽁 얼어붙어 있었다. 얼음이 녹았다가 다시 얼곤 해서 우툴두툴한 표면이 그리 미끄럽지는 않았다. 바람이 불어 깨어진 살얼음 조각들을 날려 그들의 얼굴을 따갑게 때렸다.
차라리 저쪽 다리목에서 버스나 기다릴 걸 잘못했나 봐요. 숨을 헉헉 들이켜던 영달이가 투덜대자 정씨가 말했다. 자주 끊겨서 언제 올지도 모르오. 그보다도 현금을 아껴야지. 굶어도 돈 있으면 든든하니까. 하긴 그래요. 월출 가면 남행열차를 탈 수는 있어. 거기서 기차 타려오? 뭐 대가는 대로. 그런데 삼포는 어느 쪽입니까? 정씨가 막연하게 남쪽 방향을 턱짓으로 가리켰다. 남쪽 끝이요. 사람이 많이 사나요? 삼포라는 데는? 한 열 집 살까? 정말 아름다운 섬이요. 비옥한 땅은 남아 돌아가고 고기도 얼마든지 잡을 수 있고 말이지. 영다리가 얼음 위로 밑가름을 지치면서 말했다. 야, 그럼 거기 가서 아주 말뚝을 박고 살아버렸으면 좋겠네. 좋지. 하지만 댁은 안 될걸? 어째서요? 타관 사람이니까. 그들은 얼어붙은 강을 건넜다. 구름이 몰려들고 있었다. 눈이 올 것 같군. 길 가기 힘들어지겠소. 정씨가 회색으로 흐려지는 하늘을 걱정스럽게 올려다보았다. 산등성이로 올라서자 아래쪽에 작은 마을의 집들이 점점이 흩어져 있는 게 한눈에 들어왔다. 가물거리는 지붕 위로 간신히 알아볼 만한 연기가 엷게 퍼져 흐르고 있었다. 교회의 종탑도 보였고 학교 운동장도 보였다. 기다란 철책과 철조망이 연이어져 마을 뒤의 온 들판을 둘러싸고 있는 것도 보였다. 군대의 주둔지인 듯 했는데 마을은 마치 그 철책의 끝에 간신히 메어 달려 있는 것 같았다. 그들은 읍내로 들어갔다. 다과점도 있었고 극장, 다방, 당구장, 만물상점, 그리고 주점이 장터 주변에 여러 채 붙어 있었다. 거리는 아침이라서 아직 조용했다. 그들은 어느 읍내에나 있는 서울식당이란 주점으로 들어갔다. 한 뚱뚱한 여자가 큰 솥에다 우거지국을 끓이고 있었고 주인인 듯한 사내와 동네 청년 둘이 떠들어대고 있었다. 나는 전혀 눈치를 못 챘다고. 옷을 한 가지씩 빼어다 따로 보따리를 싸놨던 모양이라. 새벽에 동네를 빠져나간 게 틀림없습니다. 어젯밤엔 윤하사하고 긴 밤을 잤다고 그래서 뒷방에서 늦잠 자는 줄 알았지 뭔가. 새벽에 윤하사가 부대로 들어가자마자 튄 겁니다.
옷값에 약값에 식비에 돈이 보통 들어간 줄 아나? 빚만 해도 자그마치 오만 원이거든. 영다리와 정씨가 자리에 앉자 그들은 잠깐 얘기를 멈추고 두 낯선 사람들의 행색을 살펴보았다. 영다리는 연탄 난로 위에 두 손을 내려뜨리고 비벼대면서 불을 쪼였다. 정씨가 털모자를 벗으면서 말했다. 국밥 둘만 말아주쇼. 네, 좀 늦어져도 별일 없겠죠? 뚱뚱한 여자가 국솥에서 얼굴을 들고 미리 웃음으로 얼버무리며 양해를 구했다. 좌우간 맛있게만 말아주소. 여자가 국자를 요란하게 놓고는 한숨을 내리쉬었다. 개쌍년 같으니. 정씨도 영다리처럼 난로를 통째로 껴안을 듯이 바짝 다가앉아서 여자를 물끄러미 올려다보았다. 색시가 도망을 쳤지 뭐예요. 그래서 불도 꺼졌고 국거리도 없어서 이제 막 시작을 했답니다. 하고 나서 여자가 남자들에게 외쳤다. 아니 근데 당신들은 뭘 앉아서 콩이네 파치네 하고 있는 거예요? 냉큼 가서 잡아오지 못하고선 얼마 달아나지 못했을 테니 따라가면 머리채를 끌고 와요. 주인 남자가 주눅이 든 목소리로 대답했다. 필요 없네. 아무래도 월출서 기차를 탈 테니까 정거장 목만 지키면 된다고. 그럼 자전거 타고 빨리 가서 기다려요. 이거 원 날씨가 이렇게 추워서야. 무슨 얘기예요? 그 백화라는 년이 돈 오만 원이란 말요. 마을 청년이 끼어들었다. 서울 식당이 원래 백화 때문에 호가 났던 거 아닙니까? 애가 장사는 그만이었죠. 군인들이 백화라면 군화까지 팔아서라도 술을 마실 정도였으니까. 뚱뚱이 여자가 빈정거렸다. 웃기네. 그래봤자 지가 똥깔보라. 내 장사수완 덕이지 뭐. 그년 요새 좀 아프다는 핑계로 이건 물을 긴나 밥을 제대로 하나 손님을 받나 소용없어. 빚이나 뽑아내면 자만 신마이로 길이가에 하려던 참이었어. 아, 뭘 해요. 빨리 가서 역을 지키라니까. 마누라의 호통에 주인 사내가 깜짝 놀란 듯이 어깨를 움츠렸다. 알았다니까. 얼른 갔다 와요. 내 대포 한떡 쏠게. 남자들 셋이 우러러 밀려나갔다. 정씨가 중얼거렸다. 젠장, 그 백화 아가씨라도 있었으면 술이나 옆에서 쳐달랠걸. 큰일이에요 글쎄. 저녁마다 장정들이 몰려오는데 아가씨 서넛은 있어야지. 색시 많이 두면 공연이 번거로워요. 이런 데서야 반반한 애 하나면 실속이 있죠. 모자라면 꿔다 안 치고. 왜 좀 놀다 가려우? 내 불러다 줄게. 왜 이러슈? 먼 길 가는 사람이 아침부터 주색 잡다간 저녁에 이 마을서 장사 지내게?
자, 국밥이요. 배추가 아직 푹 삭질 않아서 뻣뻣했으나 그런대로 먹을 만하였다. 정씨가 국물을 허겁지겁 퍼넣고 있는 영다리에게 말했다. 작년 겨울에 어디 있었소? 들고 있던 국그릇을 내려놓고 영다리는 언제요? 하고 나서 작년 겨울이라고 재차 말하자 껄껄 웃기 시작했다. 좋았지 정말. 대전 있었습니다. 옥자라는 애를 만났었죠. 그땐 공사장에서 별 볼일도 없었고 노임도 실했어요. 살림을 했군. 의리 있는 여자였어요. 애도 하나 가질 뻔했는데 지난 봄에 내가 실직을 하게 되자 돈 모으면 모여서 살자고 서울로 식모자리를 구해서 떠나갔죠. 하지만 우리 같은 떠돌이가 언약 따위를 지킬 수 있나요? 밤에 혼자 자다가 일어나면 그 애 때문에 남은 밤을 꼬박 새우는 적도 있습니다. 정씨는 흐려진 영다리의 표정을 무심하게 쳐다보다가 창밖으로 고개를 돌리고는 조용하게 말했다. 사람이란 곁에서 오랫동안 두고 보지 않으면 저절로 잊게 되는 법이요. 뒤란으로 나갔던 뚱뚱이 여자가 호들갑을 떨면서 돌아왔다. 아유 어쩌나 눈이 올 것 같아. 하늘에 먹구름이 잔뜩 끼고 바람이 부는군. 이놈의 두상이 꼴에 도중에서 가다 말고 돌아올 게 분명하지. 정씨가 뚱뚱보 여자의 계속될 수다를 막았다. 월출까지는 몇 리요? 한 육십 리 돼요. 버스는 있나요? 오후에 두 대쯤 있지요. 인연을 딱 잡아갖고 막차로 돌아올 텐데. 참 어디까지들 가슈? 영다리가 말했다. 바다가 보이는 데까지. 바다? 멀리 가시는군. 요 큰 길로 가실 거유? 정씨가 고개를 끄덕이자 여자는 의자에 궁둥이를 붙인 채로 앞으로 다가앉았다. 부탁 하나 합시다. 가다가 스물두어쯤 되고 머리는 긴 데다 외눈 쌍꺼풀인 계집년을 만나면 케어봐서 좀 잡아오슈. 내 현금으로 딱 만 원 내리다. 정씨가 빙거레 웃었다. 영다리가 자신 있다는 듯이 기세 좋게 대답했다. 그렇커슈. 대신에 데려오면 꼭 만 원 내야 합니다. 암 내다뿐이요. 예서 하룻밤 푹 묵었다 가시구려. 좋았어. 그들은 일어났다. 문을 열고 나오는 그들의 뒷덜미에다 대고 여자가 소리쳤다. 머리가 길고 외눈 쌍꺼풀이에요. 잊지 마슈.
해가 낮은 구름 속에 들어가 있어서 주위는 누런 색안경을 통해서 내다본 것처럼 뿌옇게 보였다. 바람이 읍내의 신작로 한복판에서 회오리 기둥을 곤두세우고 있었다. 그들은 고개를 쳐박고 신작로를 따라서 올라갔다. 영다리가 담배 한 갑을 샀다. 들판을 스치고 지나가는 바람소리가 날카롭게 들려왔다. 그들이 마을 외곽의 작은 다리를 건널 적에 성긴 눈발이 날리기 시작하더니 허공에 차츰 흰색이 빡빡해졌다. 한 스무 채 남짓한 작은 마을을 지날 때쯤 해서는 큰 눈송이를 이룬 함박눈이 펑펑 쏟아져 내려왔다. 눈이 찰지어서 걷기에는 그리 불편하지 않았고 눈보라도 포근한 듯이 느껴졌다. 그들은 모자나 머리카락과 눈썹에 내려앉은 눈 때문에 두 사람은 갑자기 노인으로 변해버렸다. 도중에 그들은 옛 원님의 송덕비를 세운 비각 앞에서 잠깐 쉬어가기로 했다. 그 앞에서 신작로가 두 갈래로 갈라져 있었던 것이다. 함석판에 페인트로 쓴 이정표가 있긴 했으나 녹이 슬고 벗겨져 잘 알아볼 수도 없었다. 그들은 비각 처마 밑에 웅크리고 앉아서 담배를 피웠다. 정씨가 하늘을 올려다보며 감탄했다. 야, 그놈의 눈송이 탐스럽기도 하다. 풍년 들겠어. 눈 오는 모양을 보니 근심 걱정이 싹 없어지는데 처음엔 기분도 괜찮았지만 이렇게 오다가는 길 가기가 그리 쉽지 않겠는걸? 까지 가는 데까지 가고 내일 또 갑시다. 저기 누가 오는군. 흰 두루마기를 입고 중절모를 깊숙이 내려쓴 노인이 조심스럽게 걸어오고 있었다. 노인의 모자 챙과 접힌 부분 위에 눈이 빙수처럼 쌓여 있었다. 정씨가 일어나 꾸벅하면서 영감님, 길 좀 묻겠습니다요. 물어슈. 월출 가는 길이 아랫입니까? 저 윗길입니까? 윗길이긴 하지만 제가 있어나서 아무래도 수월친 않을 거야. 아마 교통도 두절된 모양인데. 아랫길은요? 거긴 월출 쪽은 아니지만 고을 셋을 지나면 감천이라고 나오지. 영다리가 물었다. 감천에 철도가 닿습니까? 닿다 마다. 그럼 감천으로 가야겠구먼. 정씨가 인사를 하자 노인은 눈이 가득 쌓인 모자를 들어 보였다. 노인은 윗길 쪽으로 가다가 마을을 향해 꺾었다. 영다리는 비각 처마 끝에 회색으로 퇴색한 채 메어져 있는 새끼줄을 끊어냈다. 그가 반으로 끄는 새끼줄을 정씨에게도 권했다. 간발치고 갑시다.
견뎌낼까? 새끼줄로 간발을 친 두 사람은 걸음에 한결 자신이 갔다. 그들은 아랫길로 접어들었다. 길은 차츰 좁아졌으나 소달구지 한 대쯤 지날 만한 길은 그런대로 계속되었다. 길 옆은 개천과 자갈밭이었고 눈이 한꺼풀 덮여 있었다. 뒤를 돌아보면 길 위에 두 사람의 발자국이 줄기차게 따라왔다. 마을 하나를 지났다. 그들은 눈 위로 이리저리 뛰어다니는 아이들과 개들 사이로 지나갔다. 마을의 가게 유리창마다 성에가 두껍게 덮여 있었고 창 너머로 사람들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두 번째 마을을 지날 때엔 눈발이 차츰 걷혀갔다. 그들은 노변의 구멍가게에서 소주 한 병을 깠다. 속이 화끈거렸다. 털썩 눈 떨어지는 소리만이 가끔씩 들리는 송림 사이를 지나는데 뒤에 처져서 걷던 영다리가 주춤 서면서 말했다. 저것 좀 보슈. 뭘 말려? 저쪽 소나무 아래. 쭈그려 앉은 여자의 등이 보였다. 붉은 코트 자락을 위로 쳐들고 쭈그려 앉은 꼴이 아마도 소변이 급해서 외진 곳을 찾은 모양이다. 여자가 허연 궁둥이를 쳐들고 속옷을 올리다가 뒤를 힐끗 돌아보았다. 어머머! 여자가 재빨리 코트 자락을 내리고 보퉁이를 집어들면서 투덜거렸다. 개새끼들 뭘 보고 지랄야? 영다리가 낄낄 웃었고 정씨가 낮게 소곤거렸다. 왜 눈 쌍꺼풀인데 그래? 어쩐지 예감이 이상하더라니. 여자는 어딘가 불안했는지 그들에게로 다가오기를 꺼려하며 주춤주춤했다. 영다리가 말했다. 잘 만났는데 백화 아가씨? 찬샘에서 뺑소니 치는 길이구먼. 지금까지 나타샤의 책 여행이었습니다.